엠 퍼센트.
어?
어?
천 원!
어?
천 원!
어, 어디?
천 원! 게임 잘하고 싶은 남자 천 원!
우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슈퍼챗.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아, 아, 게임 잘하고 싶은 남자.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오! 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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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헐, 헐, 의자, 의자 망가졌어. 의자 어떻게 할 거야? 왜 그래?
아니, 아니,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까지.
아씨, 아, 미친놈, 어떡해.
나한테 그래?
아니.
찢어졌어, 쇠가.
아씨. 아.
오천 원 받고 오만 원, 오만 원 날라간 것 같은데.
아!
아! 오, 나한테 그래.
아씨, 이거 뭐야? 뭐야 이게? 어쩔 거야?
야, 육십삼 명 됐어. 와.
오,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감사합니다. 땡.
오천.
어, 육천 원.
와! 어, 잠깐만요.
아, 와, 감사합니다.
잠깐만. 와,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방금 어떤 분이야? 어, 김미래님이 만 원을 이, 입금을 해주셨어요. 방금. 방금 만 원을 입금해 주셨어요. 잠깐만, 잠깐만. 야, 뭐 터졌잖아.
어?
김희정님 만 원 감사합니다. 어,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